철소리.
먹는 소리 들리는데?
어디서 자꾸 철소리가 났었는데 아까. 오른쪽 사운드? 오른쪽. 나죠. Scav인가 보네요.
이 한 마리 더 있다. 바로 나가면 앞쪽에 보이거든? 보이지?
내려갈게요.
안녕하세요.
오, 아파.
아, 뭐야, 뒤에도 있잖아. 아, 씨, 뭐야. 아, 뭐야. 나 죽었어, 죽었어. 아, scav가 뒤로 왔네. 어쩐지 사운드가 자꾸 들리더라. 아, 나 다리 뽀개졌어. 아, 씨베바야.
전 출혈?
난 출혈 수준이 아니야. 나 왼팔 과다출혈.
담벼락 너머에 저 있거든요. 저 heavy bleeding 그거 있어요.
나 왼팔 피 사남음. 일로 와줄 수 있니?
잠시만요. 제 쪽에도 scav 또 있어서.
아, 좆됐다. 나 이번 판 포기해야 돼. 나 과다출혈 존나 떴어. 아, 드디어 잡혔다. 씨. 아, 지금 답이 없어가지고 보험해놓을까 고민 중. 오, 나 출혈.
그거 출혈 치료한 건데 달려서 아마 다시 생긴 걸 거예요.
내 캐릭터가 죽여줘 이러고 있는데. 나 머리도 피가 없다.
그거는 가는데 주변에 죽여줄 사람도 없어.
<laughs> 나 존나 슬퍼 지금.
<laughs>
와, 숨 존나 가쁜 거 봐. 미안해. 빨리 죽여줄게 내가. 와, 내가 죽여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.
PC모. <laughs>
아, 나이스. 죽었다.
이거 거치형이 있으면 갈 수 있나?
아!
지뢰. 제 근처 발소리.
아, 여기가 어디지?
기계차방 근처.
어, 니은, 니은, 니은. 야, 마이크 어떻게 쓰냐?
Ain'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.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. You don't have to love me, you don't have to like me. Got enough love in myself, in my psyche.